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초중고 도보 10분 거리, 그리고 광명스피돔 도보 5분 거리입니다. 광명스피돔 같은 경우는 제가 왜 말씀을 드렸냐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광명스피돔 같은 경우 아이들 놀이시설이 안쪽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특히나 더 위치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한번 슥 훑어봤지만 거실이 참으로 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집의 얼굴인 현관부터 먼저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관은 좀 이제 이렇게 길게 되어져 있고요. 자, 신발장은 이런 식으로 두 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거울이 두 칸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이제 스타일링 체크하시라고 딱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문을 닫았을 때 이렇게 불투명 창으로 되어져 있어서 이제 프라이버시에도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쪽 보시면은 소파 공간 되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timber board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고급진 느낌 나네요. 자, 여기 제가 거실 사이즈 아까 한번 재봤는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로만 봐도 거실 사이즈 크게 나온 거 느끼실 수가 있고요. 자, 거실 쪽 천장으로 해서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이 앞쪽으로는 이면도로가 있습니다. 자, 차가 많이 다니지 않는 이면도로가 되어져 있어서 채광도 좋은 것으로 보이고요. 자, timber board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이런 것도 보시면은 고급 자재로 시공이 되어져 있구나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오른쪽 보시면은 레이스 코팅으로 또 시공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저렴한 시공이 아니고 레이스 코팅으로 좀 약간 고급지게 시공이 되어져 있다는 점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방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층당 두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각종 층별로 세대 간 소음이 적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방에 주방 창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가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여기가 아닌 이쪽으로 해서 창문을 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덕션 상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하부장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쵸? 그리고 상부장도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식탁 공간 되어져 있네요. 자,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식탁등이 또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과 그리고 주방 설명 끝났고요. 자, 안방 보러 가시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젠다이 시공 되어져 있고, 자, 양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이렇게 샤워부스랑 수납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보시면은 메인 욕실 치고는 그래도 사이즈가 꽤 잘 나온 편입니다. 사이즈가 좁은 데가 있는데 여기는 사이즈가 꽤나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안방 보러 가실게요. 자, 안방 보러 가시면은 이렇게 채광이 좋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사이즈는 제가 같이 띄워드립니다. 자, 사이즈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사이즈는 이제 양쪽으로 다 11자, 11자 정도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안방에 부부욕실이 있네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부부욕실이고요. 자, 젠다이 시공 되어져 있고, 세면대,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샤워기 되어져 있고요. 수납장, 양변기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인테리어는 똑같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공기 순환 시스템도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쪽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여기는 중간방이에요. 자, 중간방 보러 가시면은 이렇게 양 인형 두 마리가 이제 고객님들을 맞이하고 있네요. 자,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얘 같은 경우도 제가 사이즈를 미리 한번 재놨고요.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구 배치 어떻게 할까 한번 보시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렇게 스프링 쿨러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창문은 양쪽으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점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마지막 베란다 방입니다. 자, 베란다 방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사이즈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베란다 방이고, 이쪽도 위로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베란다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전이 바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있고, 자, 보일러 이렇게 나비엔 1등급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광명에 있는 신축 빌라 현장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더 많은 궁금한 점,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부장이었습니다.